나와. 아리 떴다. 훌륭합니다. 좋아요. 아, 바이 좀 짜증나는데. 아니, 야스오 하면 바이가 은근 잘 뜬단 말이지. 아, 이거 바이, 말파이트, 아리, 이즈리얼 다 들어오는 거네. 재밌구만.
조화를 쫓 내 검으로 암흑을 부르리라.
버블 이 자식아. 아, 여기 애들 진짜 내 수준하고는 진짜 안 맞아. 아. 점멸 다 썼어요, 얘. 점멸 다 썼어요. 미니언 어디가?
길은
아, 야, 그거를 나한테 쓰면 안 되지. 미니언한테 써야지, 이 녀석아. 대놓고 와드를 해주고 Q를 쓰고 싶을 텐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왜 걸려? 잠깐만.
암흑을 두려워 마라.
아, 잠깐만, 이거 왜 빗나가? 아, 안 빗나갔으면 잡았는데.
아무것도 남지 않을 세상을 두려워.
잡았네? 그래도 잡았네? 친구야, 거리 조절 안 해? 아, 이거 양압방송 되겠네, 이거. 아, 이거 슬슬 우리 상대 정글팀 오겠다. 정글 생각해야 돼, 이제. 오케이. 나이스, 모데카이저.
무질서 앞에선 모두 공평.
시야 정리 좋았다, 모데야.
난 바람이다.
되기 전에 한번 싸우면 어. 죽냐, 이거? 아, 이거 죽네? 아, 궁 쓸걸. 씨, 나 왜 내가 6렙이 아니라 생각했지? 뭐야, 이거 왜. 잠깐만, 아! 아, 너무 급했다. 윗무빙 한다 이거지?
우주가 태어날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상체는 다 이겼다. 하체도 이겼나? 하체는 아직 멀었네.
그럼 돼? 괜히 그거? 근데 바루스 개쎄. 아니, 바루스 저거 미쳤는데? 자, 한번 솔킬 갑니다. 아리가 궁이 지금 있나? 궁 없는 걸로 아는데? 살짝 라인을 좀 뒤로 빼서. 이쪽. 아, 이거 잘 피하네.
맹신이야말로 제일의 죄다.
어우, 잘 피해. 아, 이거 안 맞아?
혼돈이 없다면
잠깐만, 이게 뭐야? 아, 씨, 뭐야? 아니, 이거. 너무 어이없게 죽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얘 뭐해? 아니, 아리 진짜 뭐하냐?
이 속에 혼돈이 가득하다.
아, 까비.
빛은 무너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소라카 저거 진짜 개 안 죽네, 저거. 아, 바루스야. 우리 top은 왜 항상 복귀텔이야, 씨. 괜찮아, 어차피 골드인데. 이러면 금방 역전합니다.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갈까, 이거? 나쁘지 않아.
당했습니다.
아, 점멸 쓸걸.
존재일 뿐 해답이 아니다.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 수 있어 이즈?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개잘 도망가네. 가자 이거. 아 얘들 왜 이렇게 잘 도망가? 미친 거 아니야? 가는 중 가는 중. 얘 궁 없잖아. 어? 아니 뭐 저거 왜 던져 쟤? 와 아니. 어. 와우. 가야돼 가져야 돼. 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나 뭐해. 으아! 아!
적 더블 킬.
아 이거 말파이트 E 때문에 공속 감소 돼가지고 씨.
도전은 진정한 평화를 불러오.
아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안 와? 아니 왜 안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피가 안 달아. 아 잠깐만. 아. 와 잠깐만 이거 원딜 너무 세.
자유를
서레는 오바야. 오케이 궁 뺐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이 없었네. 어 끌었다. 아 끌었는데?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갈등은 이 우주를 불 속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점멸이 있어 또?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진짜 드디어 죽었다. 와.
어?
적을
나이스 됐다. 어, 잠깐만. 아.
당했습니다.
야, 이거 침묵. 아, 침묵 씨. 아니, 이거 도와줘야지. <laughs> 아, 이거 와야 되구나. 아니, 모데카이저 개쎄.
더블 킬.
어? <laughs> 아니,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거 죽었네. 아. 왜 혼자 갔어? 아니, 왜 그거 혼자 가? 친구야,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끝내자, 끝내자.
Quadra kill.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 끝내, 끝내. 아, 못 끝내겠다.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장로 가자, 장로 가자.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이겼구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걸 역전해. 역전! GG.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이가? 아, 얘 서포 말파이트만 얘네. 사일러스 밴한 거 보니까. 탑 럼블. 아, 이게 왜 맞아, 타워가. 아니,
퍼스트 블러드.
이건 왜 맞아? 야! 아니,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 개깜짝 놀랐네, 이거. 아, 이게 왜 다. 오, 뭐, 오케이. 아, 뒤 패시브 덕분에 피가 안 달았다. 나이스. 맞아, 주시. 아, 이속이 은근 빠르네, 저 친구.
도전만이
<laughs> 모르겠지. 내가 묶어두고 있어, 묶어두고 있어.
안으로 들어오라.
잠깐만. 미안. 아, 잠깐만, 미안. 아, 까비! 잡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진짜 세다. 아, 살짝만 묶어두려고 한 게 이게 연기를 한다는 게 W를 잘못 썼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많이 낼 텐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먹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쉣. 아니, 그만 와! 아니, 구멍이 저렇게 써. 아, 거기 이도 봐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다. 땄으면 오케이.
상은 불태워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상이죠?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안심하고 너무 거리 줬어. 아, 잠깐만. 아, 아니, 이게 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와. 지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왜 죽어? 아니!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타워 생각보다 거리가 기네? 더 빼야 되네? 아니, 비에고가 게임을 안 해. 아, 얘는 진짜. 정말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쟤 5kill인데?
사랑. 모든 것은 혼돈에 있다.
뭘 킬이야. 아, 뭐야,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리신 또 왜 여기 있어? <laughs> 근데 이러면 미드 뚫렸다. 이러면 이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그래, 그거다.
트롤 중이다 키야. 아니 이거 방금 저의 희생으로 용을 먹은 거예요. 이 디테일 모르나? 아 참 서운하네. 아 지금 절대 아니야.
갈등할 때마다
뭐야 저걸 때린다고? 미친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가야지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뭐 없잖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없잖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됐다. 뭐야 얘네 뭐해?
더블 킬.
전장은 내 운명이
뭐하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겁
아 얘네 너 웃긴데? 그러니까 지면 짜오가 좀 많이 억울해요.
혼돈의
보세요 지금 얘 화나가지고 삐져가지고 지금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나랑 말파랑 진짜 해야겠는데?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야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찾을지.
그거 마지막 어떻게 해?
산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두 명 다 막혀?
산중입니다.
되냐? 그거 천천히 좀 하지. 럼블은 뭐? 테른이었나? 테론? 모르겠네. 너무 맛있는데 이거? 골드? 대포까지 먹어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얼마야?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laughs> 터트려!
더블
렛 붐! 좋았다 말파야?
마무리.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